안녕하세요. MKL 시드니입니다. 오늘은 호주 영주권 직업군 네 번째 순서로 타일 직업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타일 직업군을 Roof Tiler와 Wall and Floor Tiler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붕 타일 시공을 전문적으로 하는 Roof Tiler의 경우 졸업비자 및 독립기술 이민이 불가능하고 TSS 비자에도 short-term에 있어서 해당 비자 후 영주권으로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일부 주에서 주정부 스폰, 지방비자, 지정지역 이민협정, 다마로만 비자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Wall and Floor Tiler 기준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Wall and Floor Tiler의 경우 벽 및 바닥 외부 혹은 내부에 세라믹, 점토, 대리석 등으로 장식 및 마감을 하는 직업군입니다. Wall and Floor Tiler의 경우 학위 이수 후 subclass 사팔오 졸업비자를 비롯하여 백팔십구 독립기술 이민으로 진행이 가능하고 고용주 스폰서 비자인 TSS 비자를 통한 영주권 신청도 가능합니다. 또한 주정부 스폰인 백구십이나 사구일, 사구사 등 지방비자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Tiler의 경우 과거 오 년 동안 많은 숫자로 늘어났지만 앞으로 오 년 동안은 지금의 숫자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Wall and Floor Tiler로 일하시는 분들의 숫자는 총 이만 이천팔백 명 정도로 일반적인 규모였는데 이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같은 숫자로 유지가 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새롭게 생겨나는 tiler 일자리와 은퇴하시는 분들의 일자리 등 앞으로 오 년간 약 구천 개, 연간 천팔백 개 정도의 일자리가 나올 예정입니다. 학교 졸업 후 취업을 못하시는 분들, 즉 실업률의 경우 전체 평균 수치인 오 점 이 퍼센트보다 낮은 편이어서 졸업 후 취업이 용이합니다. 호주의 대부분 지역에서 타일 쪽 일자리를 구하실 수 있는데 뉴사우스웨일스주의 Wall and Floor Tiler의 경우 삼십 점 팔 퍼센트, 빅토리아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 퀸슬랜드는 이십삼 점 일 퍼센트의 일자리가 있습니다. 타스마니아는 영 점 팔 퍼센트, 엔티주는 영 점 구 퍼센트, 에이씨티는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의 비율입니다. 호주 전체 평균 주당 임금은 천사백육십 불인데 tiler 평균 임금은 천삼백삼십 불로 평균보다 조금 낮은 수치입니다. Tiler의 풀타임 비율은 칠십육 퍼센트 정도로 전체 평균인 육십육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여서 보통 풀타임으로 일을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성의 비율은 이 퍼센트로 대부분 남성분들이 하는 직업군입니다. 주 평균 노동시간은 사십삼 시간으로 사십사 시간인 전체 평균과 비슷합니다. 종사하시는 분의 평균 나이는 삼십칠 세로 전체 평균인 사십 세보다 낮습니다.
Wall and Floor Tiler의 경우 기술 직종이라 Certification 쓰리 혹은 포 코스 학력 소지자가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절반 정도이고 그보다 높은 단계인 Diploma나 Advanced Diploma 소지자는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혹은 그 이하의 학력 비율도 사십 퍼센트 정도가 될 정도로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민법상 Wall and Floor Tiler는 Certification 포 이상을 공부하셔야 필요 학력이 인정이 됩니다. 해당 과정은 Vocational Education and Training 일면 백 과정으로 한국의 전문대학교 과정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입학 조건은 보통 고등학교 졸업에 영어 아이엘츠 오 점 오 점 정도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보통 이 년 혹은 삼 년 과정이고 학비는 연간 만 불, 한화로 팔백만 원에서 만 오천 불, 천이백만 원 사이입니다. Wall and Floor Tiler로서 영주권 진행 방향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호주에서 Certification 쓰리 in Wall and Floor Tiling을 이수하셔야 하는데요. 이후 Certification 포나 Diploma로 건축 쪽 공부를 하시고 이수를 하게 됩니다. 해당 코스 종료 후 사팔오 졸업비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Certification 쓰리 in Wall and Floor Tiling으로서 사팔오 비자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Skill Assessment라고 불리우는 기술심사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기술심사는 요리 영상에서 안내해드린 것과 같이 티알에이에서 담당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Job Ready 프로그램 제이알피 사 단계를 통과하셔야 합니다. 사팔오 졸업비자를 위한 일 단계에서 요구되는 조건은 삼백육십 시간의 Wall and Floor Tiler로서 일경력과 학력입니다. 일경력은 Certification 쓰리 in Wall and Floor Tiling 이수 후 경력부터 인정이 됩니다. 이 단계는 Wall and Floor Tiler의 일 년 풀타임 경력이 요구가 되고 풀타임으로 일하신 지 육 개월 뒤에 진행되는 삼 단계는 감독관들이 실습 평가를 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사 단계는 일에서 삼 단계를 통과하신 내용으로 진행하는 서류 심사입니다. 위의 사 단계 Job Ready 프로그램을 통과하면 일팔구 독립기술이민이나 주정부 스폰 등으로 신청이 가능하고 만약 졸업 후 이 년에 Wall and Floor Tiler 일경력이 있다면 TSS 비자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호주 영주권 학과 타일 직업군인 Wall and Floor Tiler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호주에서 어떤 직업군을 선택하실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다른 영주권이 가능한 직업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